아가, 오늘 이사 들어갔지? 네, 저희 지금 이삿짐 풀고 있어요. 집은 깨끗하지? 내가 너희 오기 전에 한번 대청소했거든. 정말 감사합니다, 어머님. 새 가구 들어올 건데 집 깨끗하게 해놔야지. 이따 한번 들르마. 혼수 가구 구경 좀 해봐야지. 새 가구는 아니고 제가 결혼 전에 쓰던 가구들 가져왔어요. 다 멀쩡한 물건들인데 버리고 새로 사기가 아까워서요. 아무리 그래도 신혼인데 혼수도 안 하고 들어온다고? 네가 쓰던 가구들이라 너는 아무렇지 않을 수도 있지만 우리 아들 생각은 안 하니? 남이 쓰던 가구 쓰면 신혼 느낌이 안 나잖아. 어머님 말씀도 무슨 뜻인지는 이해해요. 하지만 아시다시피 제가 사놓은 신축 아파트에 제 전재산이 다 들어가 있어서 가구 살 돈이 없었어요. 그이도 무리해서 새 가구 사지 말자고 동의했고요. 네가 사놓은 아파트가 얼마나 대단한 곳인지는 모르겠다만 네가 지금 이사 들어온 그 아파트가 내 아들 거야. 남편이 집을 해왔으면 네가 혼수해 오는 게 당연한 거고. 그게 일반적인 건 맞는데 지금은 상황이 조금 다르잖아요. 이 아파트가 남편 명의도 아니고 어머님 명의라서 남편이 집 해오는 거라고 볼 수도 없고요. 저희 여기서 일 년만 살다가 제가 사놓은 아파트로 이사 나갈 예정인 거 어머님도 아시잖아요. 그래서 내 아들 명의가 아니니까 혼수를 못하겠다? 요즘 집이 중요하지 혼수가 뭐가 중요해요. 그래도 제가 사놓은 아파트라도 있으니 얼마나 다행이에요. 이 년 전에 미분양된 걸 시세보다 싸게 샀는데 그거라도 없었으면 신혼집 마련하기 힘들 뻔했어요. 나는 그런 식으로 행동하는 거 용납 못한다. 혼수를 안 할 거면 예단이라도 해라. 집회 가는 사람이 예단까지 하는 경우가 어디 있어요? 자꾸 네가 집회 간다는 소리 하는데 그거 들을수록 기분 나빠. 지금 네가 살고 있는 집이 내 명의 집이고 아들 신혼집으로 내준 건데 예단도 못 받는 게 말이 된다고 생각하니? 아까부터 혼수랑 예단 해오라고 그러시는데 저는 절대 못해요. 제가 가진 아파트가 일 년 후에 입주라서 아주 잠시만 신세지고 있는 것뿐이고 사실상 신혼집은 제가 해가는 거죠. 결혼 초부터 이렇게 시댁을 무시해도 되는 거니? 그럼 네가 우리한테 해주는 게 뭐가 있어? 그럼 어머님이 저희한테 해주시는 게 뭐가 있는데요? 뭐, 뭐라고? 이런 건방진 걸 봤나? 제가 가진 아파트에 제 돈 이억 들어가 있고 저희 친정어머니도 일억 도와주셨어요. 나머지 대출금 일억은 저랑 그이가 모은 돈으로 갚을 예정인데 어머님이 저희 신혼집에 보태주신 게 있으세요? 너 결혼 초부터 이렇게 싸가지 없이 굴고도 결혼 생활이 잘 될 것 같아? 내가 예단 해오라고 하면 빚을 내서라도 어떻게든 해올 생각을 해야지. 주둥이만 살아서 이억이 어쩌고 일억이 어쩌고 하면서 나를 가르치려고 들어? 사실이 그렇다는 걸 말씀드리는 것뿐이에요. 신축 아파트 입주하기 전까지 어머님 명의 아파트에 살게 해주신 건 감사한데요. 제가 예단이랑 혼수까지 할 필요는 없다는 건 누가 들어도 이해할 거예요. 정 불편하시면 이 집 사는 동안 월세라도 드릴까요? 그럼 제가 신세지는 부분은 전혀 없게 되는 거니까요. 이 싸가지야, 너 내가 두고 볼 거야. 팔 년 후. 수민이랑 수연이 어디 문제 있는 거 아니니? 발달 검사도 정상이고 유치원에서도 또래보다 오히려 빠른 편이라는 소리 들어요. 문제 있다는 소리는 한 번도 들어본 적이 없어요. 정상적인 아이라면 외할머니보다 친할머니를 더 좋아해야 하는 거잖아. 내가 갔는데도 애들이 외할머니만 찾는 게 도통 이상해서 말이야. 그런 걸로 정상 비정상을 나눌 수는 없죠. 아무래도 저희 친정어머니가 가까이 사셔서 자주 보니까 애들도 외할머니를 더 편하게 생각하는 거고요. 니네 엄마가 같은 아파트 단지 산다고 했냐? 바로 옆동에 사세요. 아이들도 자주 봐주시고요. 그럼 이제라도 보는 횟수를 줄여라.
아이들이 그렇게 외할머니만 찾으면 정신적으로 문제가 생길 수 있어. 뭐라고요? 사람에게는 뿌리가 중요한 거야. 아이들이 누구 성씨를 따르니? 우리 아들 성을 따르잖아. 근데도 친할머니를 못 본 채 하고 외할머니한테만 안겨있는 모습 보고 나는 충격을 많이 받았어. 그런 논리가 말이 된다고 생각하세요? 그럼 어머님이랑 그이도 성이 다른데 뿌리도 다른 거 아니에요? 너는 내가 하는 말이 다 틀리다고 생각하지? 아이들이 그런 싹퉁머리 없는 태도를 배울까봐 벌써부터 겁이 난다. 자꾸 이런 식으로 이상한 말씀 하실 거면 저희 집에 오지 마세요. 저한테 구박하시는 건 그래도 참을 수 있었지만 아직 어린 애들한테 정신적으로 문제가 있다는 말씀은 참을 수가 없어요. 결혼하고 내 집에 얹혀 살 때는 언제고 이제 와서 니들 살만해지니까 나보고 오지 말라고? 네가 이딴 식으로 나오니까 내가 너를 예뻐할래야 예뻐할 수가 없어. 어머님 아파트에서 살았던 게 벌써 팔 년 전이에요. 언제까지 그 얘기하시면서 저를 힘들게 하실 거예요? 그게 언제가 됐든 은혜를 잊어서는 안 되는 거야. 내 말 명심해. 몇 달 후. 니네 집에 남는 방 있지? 지금 손님 방으로 쓰는 방 하나 있어요. 그런데 애들 초등학교 들어가면 각자 방 하나씩 해줘야 될 것 같아서 남는 방은 사실상 없어요. 그 손님 방을 내가 좀 쓰자꾸나. 어머님이요? 아무래도 안 되겠어. 이대로 가다가는 수민이 수연이랑 영영 멀어질 것 같아. 며느리가 싸가지 없어서 시어머니 보러 안 온다면 내가 가야지 어쩌겠니? 어머님, 자꾸 저희 애들이랑 어머님이 친하지 않은 게 제 탓인 것처럼 말씀하시네요. 결혼 초부터 제가 혼수랑 예단 안 해왔다고 어머님이 저 싫어하셨잖아요. 그래서 서로 대면대면하게 지냈던 건데 그게 왜 제 탓인가요? 그럼 그때 예단 하지 그랬니? 하, 제발 그만 좀 하세요. 팔 년이 지나서도 그 얘기세요? 정말 너무하세요. 그럼 이제 예단 안 해온 건 잊어줄 테니 용돈이나 넉넉하게 준비하려무나. 저희가 어머님 생신이랑 명절 때 용돈 넉넉히 드리잖아요. 지금은 특별한 날도 아닌데 갑자기 용돈이라니요. 내가 너네 집 들어가서 수민이 수연이 봐주는 대가로 매달 용돈 받겠다는 얘기야. 애들도 친할머니랑 살면 얼마나 좋아. 사람이 자기 뿌리를 알아야 정신이 바로 서는 법이란다. 너네들도 맞벌이니까 내가 애들 봐주면 좋잖아. 그러실 필요 없으세요. 저희 친정어머니께서 많이 봐주시거든요. 어머님께서 도와주지 않으셔도 돼요. 네가 그런 식으로 손주들이랑 내 사이 갈라놓으려는 거 내가 모를 줄 알아? 다음 달에 이사 들어갈 테니까 용돈 금액은 차차 합의해보자꾸나. 절대로 오시면 안 돼요. 저희 친정 어머니는 옆동 사시면서 아이도 봐주시고 살림도 다 해주시는데 용돈 필요 없다고 제가 드리는 거 받지도 않으세요. 그런데 어머님께 용돈 드리면서 같이 살 이유가 없어요. 그럼 손주들이랑 나랑 이렇게 남남으로 살아도 괜찮다는 거야? 어머님이 이렇게 저 괴롭히지만 않으면 자주 놀러 오셔도 돼요. 근데 매번 이렇게 말도 안 되는 이유로 절 못 살게 구니까 제가 어머님 피하는 거잖아요. 이 싸가지 바가지야. 네 이름으로 된 아파트 있다고 유세 부리면서 손주들이랑 내 사이까지 갈라놓는 며느리는 딱 질색이야. 팔 년 동안 똑같은 얘기 지겹지도 않으세요? 제가 제 명의 아파트 장만해온 게 그렇게 불만이세요? 네가 나한테 하는 걸 보면 우리 아들은 얼마나 무시당하고 살지 안 봐도 뻔해. 나도 더 이상 너랑 싸우기 싫으니까 우리 아들이랑 이혼해. 저도 정말 지긋지긋하네요. 어머님이랑은 다시는 얘기하고 싶지 않아요. 그날 오후. 자기야, 우리 엄마한테 꼭 그런 식으로 얘기해야만 했어?
팔 년을 한결같이 내 트집 잡으시는데 나보고 어떻게 하라는 거야? 성인군자가 와도 어머님 성격 이해할 사람 아무도 없어. 속상한 게 있으면 나한테 풀고 우리 엄마한테는 적당히 넘어가주면 좋잖아. 자기한테 풀면 뭐가 달라져? 자기가 중간 역할만 잘했어도 이 지경까지는 안 왔어. 맨날 알겠다고만 하고 어머님한테 제대로 얘기한 적이 한 번이라도 있기는 해? 얘기야 했지. 나도 자기랑 엄마 사이에서 할 만큼 했다고. 할 만큼 한 결과가 이거면 나는 더 이상 살 수가 없어. 자기가 어머님이랑 담판을 짓든지 아니면 이혼해. 이혼이라니. 내가 자기랑 이혼하면 어떻게 살라고. 어머님이 먼저 말씀하시더라고. 내 태도 안 고칠 거면 본인 아들이랑 이혼하라고. 그럼 이 집은 어떡하라고. 나도 이 집 대출금 갚았어. 아무리 자기 명의라고 해도 나도 권리 있어. 그건 인정해. 이 집이 내가 살 때보다 많이 올랐는데 자기가 돈 투입한 비율대로 나눠줄게. 그래도 싫어. 나는 이 집에서 자기랑 우리 애들이랑 살고 싶단 말이야. 이 집 와서 그 돈 받아봤자 이런 아파트 살 수나 있겠어? 그럼 답은 정해져 있네. 자기만 똑바로 처신하면 돼. 며칠 후. 엄마가 상희한테 사과해요. 뭐 이 자식아? 엄마 편을 들 생각을 안 하고 대뜸 나보고 사과를 하라고? 엄마 때문에 나 이혼당하게 생겼어요. 그건 막아야죠. 나는 이혼 찬성이다. 상희가 그렇게 싸가지 없는 애인 건 팔 년 전에 알았지만 갈수록 너무 심해. 지 아파트 있다고 튕기는 것도 어느 정도여야지. 예단도 안 해온 주제에 용돈도 못 줘. 합가도 못해. 지가 하는 일이 뭐야. 그나마 상희가 열심히 살아서 저희가 이 정도까지 온 거예요. 상희가 부동산 공부도 열심히 했고요. 십 년 전에 미분양 아파트 사놓은 거 아니었으면 저희 지금 거지 신세 됐을 거라고요. 그래서 그렇게 시어머니가 우스워 보인대? 솔직히 엄마 요구가 과하긴 하잖아요. 요즘 누가 합가해서 살아요. 그리고 상희 말대로 애들 각자 방 필요해서 남는 방 없다고요. 이 자식이 엄마한테 말대꾸를 해? 그리고 장모님은 용돈 한 푼 안 받고도 아이들 봐주시는데 엄마는 왜 자꾸 용돈을 달라고 하시는 건데요. 아, 그러니까 상희가 엄마 어려워하는 거예요. 어려워하는 게 아니라 걔는 날 처음부터 싫어했어. 네가 뭐가 아까워서 그런 여자랑 사니? 당장 이혼하고 새 출발해. 절대 이혼 안 해요. 상희 아니었으면 저 이렇게 안정적으로 자리 잡을 수 없었어요. 엄마가 상희한테 사과하세요. 우리 아들이 도대체 왜 이렇게 변한 거야? 그 마귀 같은 게 우리 아들까지 홀리다니.
잠시 후.
너는 이제 나랑 우리 아들 사이도 갈라놓냐? 저랑 이혼 안 하고 살 거면 처신을 똑바로 하라고 선택권을 줬을 뿐이죠. 갈라놓은 적 없어요. 네가 시킨 게 아닌데도 우리 아들이 나한테 이렇게 행동할 리가 없어. 어머님, 제가 마지막으로 한 말씀만 드릴게요. 어머님이 하시는 생각이랑 행동들 정상 아니에요. 내가 정상이 아니면 뭔데? 네가 다 잘했다는 거야? 어머님은 며느리가 잘 되는 게 싫으신 것 같아요. 제가 아파트 해온다고 했을 때부터 저 싫어하시는 게 눈에 보였거든요. 그건 네가 싸가지 없게 행동하니까 그랬던 거지. 내가 며느리가 잘 나간다고 시기하는 그런 옹졸한 사람은 아니거든? 그간 어머니 언행을 돌아보세요. 저한테 사과하기 전까지는 더 이상 어머님이랑 대화할 생각 없어요. 그 후로 남편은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시모의 연락을 전부 차단하면서 더 이상 저를 괴롭히지 못하게 막아주더라고요.
저랑 이혼하고 이 집에서 쫓겨나는 걸 그렇게 무서워한다는 걸 알았으면 진작에 이혼 카드를 쓸 걸 그랬습니다. 시모는 더 이상 저를 괴롭히지 못하니까 아들에게 모든 화를 쏟아내는 모양인데 남편도 거기에 지쳐서 연애 끊고 싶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건 전적으로 남편의 선택이기 때문에 저는 더 이상 개입하지 않겠다고 했습니다. 결혼 후 팔 년 만에 비정상적인 시모를 차단하고 남의 편인 줄만 알았던 남편이 제 편을 들어주니 저는 이렇게 편할 수가 없네요. 요즘 어느 때보다 행복한 나날을 보내고 있답니다.